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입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세우시고 후회하실 때가 있으십니다. 사람을 세우신 것을 후회하신다는 말씀은 사람이 얼마든지 자신의 지위가 높아지면 교만해지고 변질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울도 사실 왕이 되기 전에는 스스로 작은 자라고 여기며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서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까 라고 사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후에 왕이 되어 아말렉을 치러 갈 때에 하나님은 아말렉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고 상당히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사울은 가장 좋고 기름진 것은 다 남기고 하찮고 가치 없는 것만 진멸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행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그러면 내 귀에 지금 들리는 이 양들의 소리와 소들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그것은 백성들이 끌어온 것인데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만 남긴 것이라며 끝까지 죄를 뉘우치지 않고 그 죄를 백성들에게 돌리며 변명하고 있습니다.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라며 사무엘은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시고 사울 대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처음 모습과는 달리 내 안에도 행여 변질된 모습은 없는지 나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고 내 의지대로 내 고집대로만 살려고 하진 않았었는지 뒤돌아보기 원합니다. 행여 나를 세우신 것을 후회한다고 말씀하시지 않도록 말씀 속에서 나를 돌아보고 깨우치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오실 때까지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겸손하게 끝까지 쓰임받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만드시고 여기까지 세워주신 아버지의 마음의 아픔을 드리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겸손하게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